여기는 합천군 삼가면에 있는 양천입니다. 양천. 여기 삼가교죠. 지금 뭐 아직 청태가 있네요. 큰물 한번 졌는데도 오늘은 지금 어느 쪽으로 앉을까 지금 싶네요. 저쪽에는 여기 불법자대가 좀 있어요. 건너편에는 이렇게 불법자대가 있어요. 그 현지인입니다. 현지. 이쪽 바닥이 다 보여요. 여기가 남산보 위에 보죠. 이렇습니다. 지금 저는 좀 이쪽 자리에 앉을까 싶네요. 지금 더버가 일단은 설치 다 하고 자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전방 다 pis습니다. 덥습니다. 더워. 수심이 얼마 안 나옵니다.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한 메다 2, 30, 지금 메다 거의 메다 아니면 80 이렇게 나옵니다. 우측으로 가면 갈수록 얕아요. 덥습니다. 더워. 낮에는 낚시 포기하고 저녁에 해야 되지. 어우. 근데 지금 이 청태가 보시다시피 보일라 모르겠다. 이게 찌가 하나 걸려있죠. 이렇게 계속 걸려요. 청태가 떠내려와서 자꾸. 저 건너편에 아직 안 들어오셨죠. 밤 되면 다 들어옵니다. 저분들 현지인들. 다리 밑에 가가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다 빡시다. 어우, 정말 덥습니다. 정말 더워. 아따. 여기, 네, 여기 양천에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예전에 배스 브리길이 없을 때는, 진짜 물반 고기 반이었습니다. 뭐, 광고기 잡고 이랬는데, 지금은 이제 거의 뭐, 한망터나 마찬가지죠. 걸면 거의 뭐, 월척급 이상이니까, 또 큰물 지고 나면은 9치, 8치급도 올라옵니다. 이제 인근 저수지에서 이제 좀 무넘에서 물 넘어서 이제 오는 붕어도 있을 것이고, 저 밑에 진양호에서 양천에서 거기서 이제 타고 올라오는 고기도 있을 것이고, 근데 타고 올라오는 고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
넘쳐서 이제 고기 온다 그래야 되죠, 붕어가. 오늘 뭐 한 세 번 입질 받겠나? 두 번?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요즘 불경기인데 다들 뭐 힘들 겁니다. 저 역시도 힘들고 모두들 힘냅시다. 화이팅! 와, 참 이런 게 올라온다. 골치 아프다네. 참. 아이고야. 그래, 이거는 뭐 살려줘야 안 되겠습니까? 거북이도 아니고. 살아있네, 너무 새끼. 아이, 어리네. 버떡 놔주겠습니다. 아이고. 이제 막 캠이 이제 였습니다. 달아였는데. 어우, 정말 땀 한 바가지, 한 바가지. 뭐, 캠이 끼는데 왜 땀이 이래 나고. 어우, 오늘 잡아야 되는데, 야. <laughs> 야, 이 계곡지 안 들어가는 게 지금 후회되네요. 아, 저기 보면 다리 밑에 조명 있죠? 저기 불빛 지금 보이시죠? 불빛. 아, 오늘 이쪽이 밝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더워라. 정말 덥다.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덥다. 아, 지금 11시 다 됐습니다. 불길 입질만 있고 아직 입질이 붕어 같은 입질이 없네요. 또 뭐, 좀 서운하네, 양천. <laughs> 아, 밝기는 밝습니다. 저런 조명 때문에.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잘 들어보시면은 물소리 들립니다. 물고기 그치 처벅처벅처벅 거리는데 수달입니다. 수달. 수달 한 3마리. 저쪽 중간에서 처벅처벅, 좌측 끝에서 처벅처벅, 우측 끝에서 처벅처벅. 골치 아프다. 물소리 들리죠? 아이고, 금방도 이 앞에 가까이 와갖고 난리를 치고 왔습니다. 아이고, 골치 아프다 이게. 어허, 저 봐라, 저 수달 저거. 아휴. 아, 가로등 불빛이 꺼졌습니다. 아, 지금 현재 5시인데 원래 같으면은 해가 밝아야 되는데 안개하고 <clears throat> 구름 때문에. 아, 진짜 수달 갔습니다. 수달 갔어. 아, 빡시다 수달. 낚시가 참 마음대로 안 됩니다. 그죠? <laughs> 참네. 어이구, 골치 아프다. 다시 쪼아보겠습니다. 아, 보이십니까? 이 자라마 오늘 막 어제부터 해가 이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다. 야, 이 바늘 어제 자라마 지금 세 마리째, 세 마리째. 어우, 나 깜짝 놀랐네. 입질 왔다고. 아우, 나 참. 어우, 이 원수 같은 자라 참. 야, 이 참. 헤, 너무하다, 야. 아, 이 바늘 펴고도 방생할게요. 이 자라, 이 세 마리째, 세 마리째. 아, 내 참. 아, 살살 이런 거 잡은 것도 처음이네. 참. 쇠쇠거리죠? 이 내 발보다 더 커, 이거. 내 발보다 더 커, 지금 이게. 와. 뿌라무십니다, 지금. 낚싯대. 와, 돌겠다, 이거. 이 못 간다. 아, 이제 날침이 갈고 지금 기다려 보고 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
저쪽에 지금 그 현지인들은 지금 낚시 하시는 아무도 없네요. 야, 진짜 낚시 맘대로 안 되네요. 뭐 징크스가 있는 모양입니다. 이게 뭐 촬영만 하려 그러면은 고기 입질 없습니다. 참 어렵네. <laughs> 조금만 더 해보고, 자, 철수하겠습니다. 철수하고, 양천 말고 인근에 저수지로, 좀 배수를 안 하는 곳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피곤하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